금강경 계속됩니다. 수보리 어이우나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약유인 삼천대천세계 칠보이용보시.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세계 이 우주 전체를 칠보로서 가득 채워서 보시를 한다면 이 시인 이시인연 득복다고 이 사람의 이 인연으로 얻은 복이 많겠느냐. 그러니까 이 우주를 뭔가로 일곱 가지 보배로 가득 채워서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의 삶을 도움을 준다면 이 사람이 얻은 복은 많겠느냐. 여시세존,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차인 이시인연 득복신다. 이 사람은 이 인연으로 얻은 복이 매우 많습니다. 수보리, 수보리야, 약복덕, 유실, 여래, 불솔, 득복덕다. 만약 복덕이 실제로 있는 것이라면 여래는 복덕이 많다고 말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복덕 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복덕이 없는 까닭에 여래는 복덕을 많이 얻는다고 말한다. 복덕, 복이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지 않죠. 같은 물건을 같은 금액을 누군가를 위해서 주더라도 그 얻어지는 복이 달라요. 왜 다르죠? 왜 달라요? 무엇 때문에 다르죠? 바로 나 때문에 다른 거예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주었느냐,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뭔가를 바라고 주었다든지 상대방을 가볍게 생각한다든지 나보다 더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든지 이런 상태로, 이런 심리 상태로 누군가를 도울 때는 도왔다는 그것만 있지 거기에서 얻어지는 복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살면서 나는 할 만큼 했는데 사람들은 나에게 항상 불평만이고 나는 왜 이렇게 항상 계속 힘들어지는지 모르겠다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본인이 언젠가 아니면 마음속으로 평등한 마음이 없고 항상 뭘 하더라도 조건을 걸어놓고 하고 사람에게 부담을 줘서 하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걸 아무리 오랫동안 듣기 좋고 보기 좋은 말을 행동을 하더라도 얻어지는 복이 완전 편안해지는, 인연이 확실히 풀리는 그런 복은 얻어지기 힘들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강경에서는 항상 뭘 이야기해요? 무상함, 공함, 정해지지 않음. 거기서 내 마음을 한 생각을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뀌어요. 내가 진심으로 상대방을 평등하게 생각하고 뭔가를 바라지 않고 조건을 걸지 않고 하고 말아버리면 얻어지는 복이 한 것보다 수십 배인데, 꼭 조건을 걸고 기대를 걸고 상대방을 업신여긴다든지 부담을 주면서 도와주게 되면 해놓고도 하면서도 자기 있는 복도 깎아먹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 때문에 진짜 복을 얻고 싶으면, 사실은 복은 없지만 복이라는 게 뭐예요? 나하고 연결된 모든 인연들이 나로 인해서 괴로워지지 않고 그들로 인해서 내가 괴로워지지 않으면 그만한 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잘 쓰고 해놓고 했다는 생각하지 말고 기대하지 말고 하고 잊어버려. 그러면 엄청난 복이 기다리고 있는데, 꼭 해놓고 생색은 많이 내고 죽을 때까지 나한테 뭔가를 해주기를 바라는 그 생각 때문에 내 인연의 고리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죠.
이 때문에 내가 어떻게 마음을 쓰느냐에 따라서 얻어지는 복이 몇십 배, 몇백 배가 되기도 하고 몇십 분의 일, 몇백 분의 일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숫자로 계산해도 딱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것도. 네. 그럼 오늘 금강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